기암절벽 사이에서 쏟아진 물이 수직 낙하합니다. 명승 제사십삼 호이자 아시아 유일의 해안폭포인 정방폭포입니다. 하루 이천 명가량의 관광객이 방문할 정도로 제주의 대표적 관광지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 정방폭포 서쪽 절벽이 한눈에 봐도 이상합니다. 절벽에 있던 거대한 바위들이 한꺼번에 무너진 겁니다. 절벽 밑에는 떨어져 나온 바위들로 가득합니다. 최근 들어 이렇게 큰 규모로 무너진 건 처음입니다. 붕괴되기 전과 비교하면 규모를 짐작케 합니다. 다행히 지난 이월 늦은 밤 사고가 발생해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문제는 이 일대 절벽을 구성하는 암석이 조면 안산암으로 수직절리가 발달돼 있어 한 번 무너지면 추가 붕괴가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절벽 곳곳에선 이미 커다란 균열들이 확인됩니다. 하지만 안전대책은 부족한 실정입니다. 최근 정방폭포로 피서객들이 계속 몰리고 있지만 붕괴 현장 인근에는 달랑 출입금지 표시 하나가 전부입니다. 추가 붕괴를 막기 위해 기초적인 원인 조사가 시급한 실정입니다. 제주자치도는 문화재청에 이 일대 정밀 안전진단을 신청했다고 밝혔지만 아직 예산도 확보되지 않아 빨라야 내년쯤에나 안전진단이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 방문 관광객이 두 달 연속 백만 명을 넘었습니다. 제주자치도 관광협회에 따르면 지난 유월 한 달 제주 방문 관광객은 백십이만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팔십육만 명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늘었습니다. 외국인이 사천여 명 정도로 해외 관광이 묶이면서 제주로 몰린 개별 국내 관광객 비중이 높았습니다. 이는 코로나십구 확산 이전인 이천십구 년 구십칠 퍼센트 수준에 근접한 수준으로 관광협회는 백신 접종자 확대와 성수기 추이에 맞물려 당분간 증가세가 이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제주 출신 고 중광스님의 미술품 사백여 점이 제주도에 기증됐습니다. 제주자치도와 도의회는 가나 아트센터와 중광미술품 기증협약을 맺고 가나 아트센터가 소유했던 중광스님의 미술품 사백삼십이 점을 기증받기로 했습니다. 제주 애월읍 출신인 중광스님은 형식과 틀에 구애받지 않는 작품으로 알려져 있고 대영박물관과 록펠러 재단의 작품이 소장돼 있습니다. 제주도는 저지문화지구 활성화 용역에 중광미술관 조성 계획을 포함시킬 계획입니다.
제주시 한림읍 금악리에 위치한 제주 이시돌목장 태시폰식 주택 두 동이 국가등록문화재 팔백십이 호로 최종 등록 고시됐습니다. 이시돌목장 태시폰식 주택 두 동은 맥그린치 신부의 제주목장 개척사에서 상징성을 지닌 태시폰식 건축물 가운데 가장 오래된 곳으로 천구백육십 년대 집단 주택사의 흐름을 보여주는 근대 건축 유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해당 건축물은 시멘트와 철근, 나무 등 건축 자재가 부족했던 상황 속에서 짧은 시간에 간단한 기술과 재료를 갖고 건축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제주자치경찰단이 창설 십오 주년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고창경 제주자치경찰단장은 기념행사에서 올해 첫 전국 자치경찰제가 시행된다며 제주도민의 신뢰를 받는 제주자치경찰단으로 성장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고수진 경감 등 다섯 명에게 제주도지사 표창을 수여하는 등 유공자치경찰관 서른두 명에게 표창이 전달됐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